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지난 10월 부임한 신임 김홍균 대사가 2022년 12월 13일 동포단체장들을 초청해 12시 30분부터 Berlin 하얏트 호텔에서 상견례를 가졌습니다.
제가 지난 10월 중순에 Berlin에 부임한 이후에 이렇게 동포 단체장님들 직접 만나 뵐 수 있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특별히 오늘 행사를 위해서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이 자리에 기꺼이 참석해 주신 여러 동포 단체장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유럽에서 최대 규모일 뿐 아니라 모범적인 동포 사회로 알려져 있는 이곳 독일의 공관장으로 부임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또한 1960년대부터 광부 및 간호사로 독일에 진출한 하독 근로자 동포분들이 동포사회의 근간을 이루면서 현재까지도 여러 동포단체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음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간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기여하셨을 뿐 아니라 우리 재독 동포사회의 발전을 위해서도 많은 수고와 헌신을 해주신 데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듯이 동포사회의 권익을 증진하고 동포사회가 화합하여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이 우리 대사관의 주요 임무 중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우리 대사관은 동포사회의 다양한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동포사회가 더욱 건강하게 성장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동포사회와 함께 노력해 나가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앞으로도 대사관과 동포단체 간의 협력적인 소통이 지속될 수 있도록 여기 참석하신 분들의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가오는 계묘년 2023년은 우리 대사관과 동포사회에게 매우 뜻깊은 해가 될 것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내년은 우리나라와 독일이 교류를 시작한 지 140년이 되는 해이고 우리 정부가 독일의 광부를 파견한 지 60년이 되는 해입니다.
우리 대사관은 한국과 독일 간의 오랜 우호 협력 관계를 돌아보고 양국 간 관계를 한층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외교적인 노력을 경주해 나갈 생각입니다. 우리 동포사회는 한국과 독일 양국 관계에서 중요한 외교적 자산입니다. 대사관과 동포사회는 이러한 의미 있는 해를 함께 축하하고 동포사회가 더욱 발전하는 계기로 삼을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대사관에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있는 사안에 대해서도 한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동포사회가 더욱 활발하고 성공적인 이민 공동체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차세대 동포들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최근에는 우리 동포사회에서 연방 하원 의원을 배출하는 등 우리 차세대 동포들이 주재국의 다양한 분야에서 동포사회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세대 동포 2세들이 동포사회의 뿌리를 내리고 동포사회를 보다 더 강건하고 역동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역량을 배양할 수 있도록 동포단체에서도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난 2020년 상반기부터 시작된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우리 동포사회가 지난 2년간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 코로나 국면이 완전히 끝나지는 않았지만 많은 동포단체들이 정상적으로 활동을 시작하면서 우리 동포사회도 안정을 되찾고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독한인총연합회장 정성규입니다. 우리 김홍균 대사님 이렇게 독일의 주독일 한국 대사로 부임해 주신 것을 우리 5만 우리 동포와 함께 환영하고 반갑게 대사님을 맞이했습니다. 또 이 자리에 모이신 많은 우리 단체장님들 오셔서 참 우리 대사님과 이 환한 얼굴로 대면하고 얘기의 소통을 가지게 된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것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방금 대사님께서도 언급을 하셨지만 내년에는 우리 동포사회에 아주 중요한 행사들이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전 독일에 살고 있는 우리 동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모든 행사를 성공적으로 이끌 수 있도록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저도 아침 새벽 4시에 출발해서 이곳에 왔습니다마는 원근 각지에서 이렇게 많이들 오셔서 환한 모습으로 다시 뵙게 되어 너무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부가 주관하셔서 우리 파독 근로자들이 귀향을 원하시는 분 또는 독일 내에서의 어떤 그런 어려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정부 차원에서 좀 행복한 마침표를 찍어 주십사 하는 그런 부탁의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Berlin 문제입니다. Berlin에 저희가 이제 한인회관을 오래전부터 저희가 이제 Berlin 한인회관으로 돼 있는데 사실은 재독 한인 문화회관이라고 해도 이렇게 해서 좀 넓혀서 제가 이제 총연합회장 할 때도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하고 정부하고 대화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그것이 해결되지 않고 있고 대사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갖고 꼭 해결해 주실 수 있다면 좋겠다 하는 그런 소망이 있고요. 또 저희 독일 동포뿐만 아니고 유럽의 많은 동포들이 통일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요. 그리고 어차피 한반도도 통일의 그날을 저희가 맞이해야 되지 않겠는가, 준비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서 통일 문제도 좀 관심을 가지고 전문가시니까 아마 잘하실 것으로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유재인 회장님께서 평화통일해야 된다 동의합니다. 근데 거기다 조금 구체적으로 우리 헌법에 주시한 자유시장 경제를 그 헌법에 준한 구체적으로 그런 평화통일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죠? 동의하시죠? 그리고 먼저 이렇게 김홍균 대사님께서 이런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우리 5만 재독 동포들의 대표 되신 분 여러 이렇게 분들을 이렇게 한 자리에 또 이렇게 한 해를 보내면서 이렇게 만나게 됐다는 것을 상당히 뜻깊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대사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내년은 가장 우리 독일 그 역사 속에서 참 역사적인 귀한 한 해가 되지 않나 이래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140주년과 우리 근로자 60주년이 같이 이렇게 겸하고 있는데, 제가 글리카프 회장으로서 우리 5만 우리 동포들이 힘을 합쳐서 하나로 뭉치는 이런 그 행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힘을 합하고 하나가 되는 귀한 역사를 우리가 함께 이뤄나갈 수 있도록 간곡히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위하여! 위하여! 두 번 말하겠습니다. 우리 재독 5만 동포들을 위하여! 위하여!
그리고 대사님이 우리들 독일에 있는 동포들이 열심히 일을 하시고 하셨다고 하는데 저희들 정말 우리 간호사들은 자신 있게 우리 60년 채 못 되지만 그때부터 여기 와서 정말 열심히 일해서 우리들은 사실은 민간 의료관으로 일을 했을 것이다 하고 자부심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도 집에서 건배사를 연습을 했습니다. 제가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건배사는 나가자입니다. 나라의 발전과 평화, 가정의 행복, 자신의 건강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40년 전 마지막 광고로 왔습니다. 40년 후에 오늘날 조국을 돌아볼 때 너무나 발전돼서 앞으로 더욱더 조국을 위하여 내가 조국하면 위하여 위하여 세 번을 보내주십시오. 조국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대한민국!
나가자! 나가자!
uri-news 이순희입니다.